자, 이번에 보여드릴 컨텐츠는 바로바로 더 많이 더 적게. 어떤 키워드가 더 많이 검색됐을까?
뭐지?
<laughs> 게임 시작! Go! 트루먼쇼 대 백종원. 이건 당연히 백종원님이 더 많죠. 아, 너무 쉽죠? 1190만에. 와, 대박. 자, 다음 백종원님 대 코카콜라. 코카콜라가 한 1억 나오지 않을까? 아! <laughs> 뭐야, 점수 1점. <laughs> 점수 1점 실화야? 다시 도전. 개발자 대 염따. 이건 당연히 염따님이 더 높겠죠? 이런 자자! 안돼! 빵개라니. 분명 이거 혼자 연습할 때는 엄청 잘했는데. 아, 트루먼쇼 다시 나왔다. 아, 이건 당연히 태연님이 더 높으시지. 역시 태연님 대 도라에몽? 아, 이거 도라에몽이 적을 것 같아. 그렇지! 오케이. 자, 일단 최고 점수 갑니다. <laughs> 최고 점수가 2점이야, 미친. 아, 도라에몽보다는 적을 것 같은데? 짜짜. 아니야, 성장하고 있어. 아, 미나리 대 지진. 근데 우리나라에서 지진이 그렇게 많이 일어나지 않기 때문에 더 적게. 아, 지진 개많네. 여러분들 이거 왜 이렇게 어렵죠? 원더걸스 대 해리포터. 이거 해리포터 무조건 높을 것 같아. 해리포터. 그렇지! 오케이. 자, 다시 최고 점수에 왔고요. 해리포터 대 나이 아저씨. 근데 이런 드라마 이름 같은 경우는 그렇게 높지 않을 수가 있어. 더 적게. 오케이! 좋았어. 최고 점수 갑니다. <laughs> 3점 됐고요. 나이 아저씨 대 대학교. 이거 대학교 무조건이지. 대학교가 얼마나 되겠죠? <gasps> 얼마야 이거? 천만, 10만, 100만, 1000만, 억, 38억 미친. <laughs> 이거 대학교가 다 이길 것 같은데? 더 적게. 저 이거 최고 점수 가나요? <laughs> 아, 맞다. 이거 없어지지 참. <laughs> 통조림 대 차돌짬뽕. 와, 얼마 전에 차돌짬뽕 먹었는데. 더 적게. 그렇지, 한참 적지. 자, 차돌짬뽕 대 트루먼쇼 아까 얼마였지? 트루먼쇼도 30만 대였던 것 같은데. 더 적게. 그렇지, 오케이. <laughs> 와, 아슬아슬했다. 트루먼쇼 대 제시님. 이건 당연히 제시님이죠. 오케이, 582만에. 제시님 대 내로남불. <laughs> 내로남불 뭐야? 제시님보단 적을 것 같은데? 제발. 그렇지. 오케이. 와, 근데 많이 검색했다. 내로남불 대 배틀그라운드. 배틀그라운드가 더 많지 않을까? 그렇지. 와, 2400만에요. 배틀그라운드 대 원펀맨. 원펀맨이 더 적다. 오케이. 아, 원펀맨 대 JYP. 박진영님이 더 높을 것 같은데? 그렇지. 오케이. 지금 12점 갑니다, 여러분들. 아, JYP 대 하하. <laughs> 하하님이 더 적을 것 같아. 아! 와, 최고 점수 12점. 그래도 평균 넘었습니다. 20점까지 한번 도전해 보겠습니다, 여러분들. 아, 빠니보틀님 대 우주하마님 더 많이. 그렇지, 67만. 우주하마님 대 탈레반. 탈레반이 왜 나와? 탈레반 지금부터 검색할까? 더 적게. 아, 한참 많네. 아, 그래도 최고 점수 넘었다. 아, 이거 20점 못 가나? 에어프라이어 대 떡볶이 훨씬 많죠? 1000만 대죠? 그렇죠? 나 이렇게 목소리가 떨리냐? 떡볶이 대 땀에 땀에 땀에. 더 적게. 오케이. 최고 점수 또 왔습니다. 다메 다메 대 기생수. 와, 잠 62만? 더 많아. 제발 갔다. 아, 이거 13점에서 넘지 못하네. 맞춤법 대 조커. 더 적게. 제발. 오케이. 최고 점수, 최고 점수. 조커 대 분노 질주 더 적게.
아니야.
안돼.
분노의 질주. 가자 가자. 월드컵 때 비트코인? 비트코인 더 많이 가자. 그렇지. 오케이. 7천만원. 자, 최고 점수 다시 왔고요. 복숭아 더 적게. 오케이. 자, 최고 점수 갑니다, 여러분들. 1400만원보다 훨씬 많았던 것 같아. 그렇지. 3천만원. 양말 대 닌텐도. 아니, 닌텐도가 더 적었어. 그렇지. 자, 20점 갑니다, 여러분들. 갑니다. 더 적게. 자, 18점. 아, 잠깐만. 삼국지 얼마였지? 잠깐만, 기억해. 기억해내. 김견뭉 기억해내. 제발. 기억해. 삼국지도 100만 몇백만 대였는데. 아, 윤종신이 왜 이렇게 높으신 거야? <laughs> 더 많이? 그렇지! 600만 대. 그래. 오케이, 20점 갑니다, 여러분들. 원펀맨 더 적었던 것 같아. 오케이! 여러분들 20점 돌파. 일론 머스크 화성 못 갔잖아. 화성 못 갈 거니까. 그렇지. 20점 넘었습니다. 21점. 최고 점수 갑니다. 사이코패스 더 많지. 훨씬 많지. 그렇지. 자, 22점. 제주도 훨씬 많죠. 오케이. 나 뭐야 왜 이렇게 잘해. <laughs> 포스트 말론 더 적게. 오케이 오케이. 30점 가는 거 아니야? 샌드박스 훨씬 많죠. 오케이. 그 다음에 구찌. 구찌 더 많이. 그렇지. 와 와. 아슬아슬했다. 테슬라. 와, 이거 좀 쉽지 않은데? 테슬라가 또 주식이랑 또 관련이 있단 말이야. 차도 있고. 더 많이. 그렇지! 와, 이걸 해야 됩니다, 김견뭉. 대도서관님 더 적게. 오, 깜짝이야. 포더킹 더 적게. 와, 30점 가나봐요, 여러분들 진짜. 뭐야, 너 왜 이렇게 잘해, 나. 더 많이. 그렇지! 30점 가자! <laughs> 강남스타일 더 많이. 나 몇 점까지 가는 거야 도대체? 나 그만 가고 싶어 이제. <laughs> 더 적게. 그만 가고 싶은데? 오버워치 더 많이. 나 갑자기 왜 이렇게 잘하죠, 여러분들? 뭐죠? 펭수도 1000만대였던 것 같은데 더 적게. 아, 1000만대 아니네. 300만대네. <laughs> 아무튼 살았습니다. 배신을 검색을 많이 할까 사람들이? 은근 많이 할 것 같아. 근데 더 많이 갑니다, 여러분들. 갑니다. 왠지 여기서 죽을 것 같아. 더 많이. 와, 배신 겁나 많이 검색해. 뭐야. 프렌즈 마블 더 적게. 뭐야, 나 어디까지 가는 거야? 대부? 영화 대부도 있고 대부업체 더 많이? 그렇지. 오딘 발할라 라이징 더 적게. 오, 왜 이렇게 높아? 오, 깜짝이야. 인스타그램 훨씬 많죠? 1억, 와, 1억 5,600만에. 왕관 더 적게. 와, 40점 해버렸어요, 여러분들. 사랑 훨씬 많죠? 2억이죠. 라라랜드 더 적게. 나 그만 가고 싶어. <laughs> 어디까지 가? 재능을 찾아버린 건가? 자, 와우가 얼마였지? 229만 회보다는 적지 않을까? 와, 아, 엄청 높네. 와. 자, 여러분들 42점. 그렇지. <laughs> 여러분들 또 몇 점까지 가는지 댓글 한번 남겨주세요. 그럼 이만 저는 이만 가보겠습니다. 안녕.